안녕하세요. KG Trading 언제나 들을 수 있는 인코텀즈 2020 ASMR입니다. 오늘도 인코텀즈 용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IF, Cost Insurance and Freight, 운임보험료 포함 인도 조건. CIF는 매도인이 물품을 본선에 적재하여 인도하거나 이미 그렇게 인도된 물품을 조달하는 것을 의미하며, 매도인은 물품을 지정 목적항까지 운송하는 데 필요한 계약을 체결하고 이에 따른 비용과 운임, 그리고 보험을 부담하여야 합니다. CIF는 해상 운송이나 내수로 운송의 경우에만 사용 가능한 조건이며 위험 이전과 비용 이전의 분기점이 다릅니다. 위험 이전의 같은 경우 물품이 지정 선적항에서 본선에 적재하였을 때이며, 비용 이전의 경우 매도인이 적재 시까지 비용과 목적항까지의 운임 및 보험료를 부담하여야 하며, 정기선의 경우 양하비까지 부담하여야 합니다. 인코텀즈 2020에서 ICCA 최대담보 조건으로 변경된 CIP와는 다르게 CIF는 인코텀즈 2010과 같이 최저담보 조건인 ICCC 혹은 ICCFPA를 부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CIF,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CIF, Cost Insurance and Freight, 운임보험료 포함 인도 조건. CIF는 매도인이 물품을 본선에 적재하여 인도하거나 이미 그렇게 인도된 물품을 조달하는 것을 의미하며, 매도인은 물품을 지정 목적항까지 운송하는 데 필요한 계약을 체결하고 이에 따른 비용과 운임, 그리고 보험을 부담하여야 합니다. CIF는 해상 운송이나 내수로 운송의 경우에만 사용 가능한 조건이며 위험 이전과 비용 이전의 분기점이 다릅니다. 위험 이전의 같은 경우 물품이 지정 선적항에서 본선에 적재하였을 때이며, 비용 이전의 경우 매도인이 적재 시까지 비용과 목적항까지의 운임 및 보험료를 부담하여야 하며, 정기선의 경우 양하비까지 부담하여야 합니다. 인코텀즈 2020에서 ICCA 최대담보 조건으로 변경된 CIP와는 다르게 CIF는 인코텀즈 2010과 같이 최저담보 조건인 ICCC 혹은 ICCFPA를 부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